자식에게 우리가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살다 보면 너무 생활이 옹색해서 사람들은 도둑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둑질을 하는 파트너가 누구냐면은 부부가 하는 경우도 있어요. 부부가 한 사람은 망을 보고 한 사람은 뭐 들어가서 일을 보든지 아니면은 담을 넘어가는데 한 사람이 발을 받쳐서 넘어가도록 해주든지 어쨌든 간에 부부가 하는 게 얼마나 살기가 힘들었으면 또 그 짓을 하겠습니까? 많은 좋은 게 아니죠. 근데 특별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부자지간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자지간에, 부자가 같이 도둑놈이 되어가지고 아버지도 도둑놈, 아들도 도둑놈. 그래서 같이 손잡고 동업을 합니다. 자식에게 앞으로 살아야 할 창창한 미래를 자식에게 도둑질을 물려주고 있는 거예요. 도둑질을 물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겠습니까? 안 되죠. 자녀들은 보고 듣는 대로 행합니다. 보고 듣는 대로. 어린 아이들이지만은 경어를 쓰면서 부모가 아이를 그렇게 바르게 대하면은 아이들도 부모님께 바르게 대합니다. 그러질 않고 상스럽게 성질을 부리면서 이놈아 빨리 당장에 갔다 오지 못할까 하면은 알았어, 갔다 올게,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빨리 다녀오세요 아드님, 이렇게 하면은 예 어머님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보고 배우는 대로 자녀들은 그렇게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효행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내가 효도를 해야지 내 자식도 효도를 하는 효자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왕대밭에 왕대 난다고 한 것입니다. 신우대밭에서 왕대가 나질 않아요. 왕대밭에서 왕대가 납니다. 무엇을 물려줘야 될 것인가? 오늘 성경 읽었던 본문 테두리 안에서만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목회서신이라고 합니다. 편지. 첫 마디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나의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조상적부터 섬겨왔다는 겁니다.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디모데에게. 조상적부터 자기는 섬겨왔는데 어떻게 섬겨왔다는 거예요? 청결한 양심으로 섬겨왔다는 거예요. 그 청결한 양심이라는 것은 바울이 지금 긴급히 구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미 조상적부터 섬겨온 거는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이 물려준 것이다 이 말이에요. 유산이었다는 것입니다. 유산이었다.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이 청결한 양심을 물려줘야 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청결한 양심을 물려주자. 다시 한번 청결한 양심을 물려주자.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초대교회 당시에 엄청난 선교 활동을 했던 대단히 훌륭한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런 사명을 예수를 증거하기 전에 먼저 있었던 입장은, 그 환경은 또 나름대로의 자기가 가진 사명은 하나님 아들 예수를 핍박하는 사명을, 예수를 핍박하는 사명. 예루살렘에 엄청난 핍박이 있어서 기독교인들이 흩어졌습니다. 도망을 갔습니다. 예루살렘 밖으로 멀리 도망을 갔는데 그 도망간 자들을 쫓아서 다메섹까지 쫓아가서 이 사울이라는, 바울의 전 이름이 사울이에요. 이 청년이 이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려고 다메섹까지 쫓아가가지고 노상에서 주님을 만나가지고 개종을 하게 되는, 변화를 받게 되는 이야기가 사도행전 9장에 증거되어 있습니다. 자, 바울의 그 정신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그 열심, 열정, 제사장들이나 공회원들이 사명을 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가서 쫓아가서 공문을 달라, 사명을 달라, 거기 가서 볼 일이 있으면 내가 거기를 다녀오겠다. 뭐 목적은 뭡니까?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잡아오기 위해서, 잡아다 죽이기 위해서. 바울이 생각하기를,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생각하기를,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이니까 이것들을 제거를 해야지 불의의 세상이 온다, 이런 생각으로 사울이라는 이 청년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한 게 아니에요. 스데반이라는 초대교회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 사울이라는 이 청년은 돌을 들고 스데반을 죽이는 자들의 옷을 지키고 있었던 자였습니다. 사람을 살인하는 일에 같이 동조했고 어쩌면 거기에 주동자가 되어 있었던 게 바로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가 못된 마음을 가지고 그랬던 건 아니에요. 그 나름대로는 기독교인들은 이단이고 자기가 숭배하고 있는 이 유대교라는 게 진짜 진리의 길이고 하나님을 바르게 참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정신세계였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을 이 땅에 놔두면은, 이들을 가만히 방치하면은 세상이 흐려진다. 이 이단자 사이비 이것들이 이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다 생각을 해서 이걸 제거해야 된다는 그 투철한 신앙심으로 사울이 그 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양심적으로 근본 양심적으로 뭐가 잘못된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잘못 판단을 했고 자기가 가진 그 종교계의 세계를 잘못 보았기 때문에 그런 짓을 한 것이지, 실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죽인 것은 사울이 못된 마음을 가지고 죽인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핍박을 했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름대로는 청결한 양심이었다는 거예요. 양심에 조금 더 어긋나지 않은 선에서 바울이 그 짓을 했던 것입니다. 청결한 양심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바울을 보면서 그 바울이 되기 전 사울이라는 청년의 모습, 그는 잘못된 종교에 심취하고 있어서 예수를 핍박하는 그런 깃발을 들은 자였지만은 실제 그 양심에 어긋남이 없었던, 인간적으로는 어긋남이 없었던 자였다. 인간적으로는 어긋남이 없었던 자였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다 사람들 대면하다 보면은 그런 게 있죠. 교훈하는 게 있죠. 먼저 사람이 되라. 먼저 뭐가 되라? 우리가 이렇게 기독교인들은요, 엄밀히 따져 보면은 우리가 신이 되고자 하는, 뭐가 되고자 하는? 신이 되어 가는 게, 그게 우리들의 소망이에요. 본래. 뭐 이상한 것 같지만은 영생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누구 닮겠다는 거예요? 예수님 닮고 하나님 닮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 신이 되겠다는 거예요. 또 그분의 아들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분의 충실한 아들이 된다, 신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우리가 쉽게 엉터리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니까 그게 무슨 뭐 자격이 다 갖춰져 가지고 된 거 아니죠, 지금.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하는데 신이 되겠다는 거예요. 자, 먼저 우리는 신이 되기 이전에 먼저 사람이 되자. 사람도 못 된 게 짐승 같은 게 신이 되겠다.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죠. 예. <clears throat> 먼저 인간이 되어라. 직분을 갖는 것도요, 이런 달란트가 있어서 빼어나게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직분을 운동경기로 표현한다면 공 차는 직분을 줬다, 공을 차는, 축구하는 직분을 줬다. 그럼 빼어나게 테크닉이 좋아서 잘 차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듯이 그런 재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뛰어난 재능이 있다 해도 그 속에 근본적인 그 청결한 양심에서 먼저 어긋나 버리면은, 예? 그 직분을 감당하는 직분을 감당하는 열매가 과연 어떻게 나타나게 될 것인가. 그래서 성경은 교회에서 이제 가장 우리가 쉽게 그 직분 수여하고 또 받는 게 뭐냐면 우리 성도님들 입장에서는 집사라는 직분 얘기잖아요. 집사 외에도 뭐 여러 가지 감독의 직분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성경이 잠깐 언급했던 말씀, 여기 디모데 후서인데 전서에 나오는 말씀 하나만 봅니다. 3장 8절 말씀. 이와 같이 집사들도 집사에 관해서 언급하는데 단정하고 일구이연하지 아니하고 술에 입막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요게 집사예요. 예? 아니하고 그 뒤에 9절 말씀 뭐예요? 따라하십니다. 깨끗한 양심에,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깨끗한 양심에 무엇을 가지라? 그러니까 깨끗한 양심에다 믿음의 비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더러운 그릇에다가 맑은 물을 제 아무리 넣어봤자 그 물이 맑게 전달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릇이 깨끗해야 돼요. 먼저 인간이 되자는 거예요. 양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양심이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살다 보면 양심이 없는 사람, 저 진짜 양심도 없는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하잖아요. 어떤 경우가 없느냐 하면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화인 맞은 사람입니다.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입니다. 뭐 디모데전서 여기 바로 옆에 또 있어요. 4장 1절 말씀부터 보면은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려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하자. 단순하게 한 가지만 생각을 해봅니다. 그냥 양심이 화인 맞았다는 건 뭐냐면은요, 양심을 뭘로, 불로, 인두로 지져버린 거예요. 인두로 지져버린 거예요. 만약에 손등을 인두로 지져버렸다. 지지지지지지 해가지고 태워버렸어요. 아프고 뜨겁고 뭐 난리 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후에 나섰습니다. 이제 아픔은, 고통은 이제 사라졌어요. 그런데 손등은 어떻게 됐냐? 세포가 죽어버린 겁니다. 세포가 죽어버린 거예요. 불로 지져버렸습니다. 세포가. 양심이 불로 지져버려가지고 이 양심이 없어요, 없어요? 어? 양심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양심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어요. 무감각이다. 예? 무감각. 마비된 양심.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양심이 마비됐다. 감각이 없어요. 불로 지졌으니 손등에 무슨 감각이 없지. 이 세포가 죽어버렸는데. 죽어버렸는데. 청결한 양심. 그 마음이 깨끗한 자. 그래서 예수님이 팔복의 말씀, 산상수훈 그 팔복의 말씀 중에 청결한 마음 이야기를 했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뭐야? 볼 것이며. 하나님을 본다. 하나님이 영으로 계신, 육신으로 무슨 무슨 경치 바라보듯이, 예? 흐르는 강물 쳐다보듯이, 날아가는 비행기 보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영으로 계신데 그걸 본다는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청결하면 그 하나님을 보느냐, 응? 하나님을 보느냐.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고 이런 모든 것들도 근본이 청결한 양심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더럽혀진 양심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한다면 계속 그 사랑한 만큼 이웃을 더럽히고 형제를 더럽히게 되는 거예요. 깨끗한 영혼으로 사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깨끗한 영혼으로. 그래서 이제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깨끗한 영혼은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는가 그런 이야기도 여기 언급을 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영혼이 어떻게 해야지 깨끗해지는 거예요? 진리를 순종해야 깨끗해진다. 참을 받아들이고 거짓을 자꾸 내보내는 거예요. 내 속에 들어있는 거짓 반, 참 반, 절반씩 이렇게 만약에 섞여 있다면 참을 더 많이 받아들이고 거짓을 내어보냅니다. 6대 4로 바꿉니다. 더 참을 받아들여 7대 3으로 바꿉니다. 더 참을 받아들여서 8대 2, 9대 1, 10 만땅을 채우는 겁니다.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깨끗한 영혼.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이게 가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게 가치가 있는 거예요. 깨끗한 영혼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게 가치가 있는 거예요. 깨끗한 영혼으로 자식을 사랑하고 깨끗한 영혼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 성경적 신앙을 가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 진리가 뭡니까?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 하셨지 않습니까? 말씀 중심의 그 영혼의 세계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 두 번째입니다. 무엇을 우리가 물려줘야 될 것인가? 본문 말씀에 준해서만 물려줄 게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교훈하고 있는 내용만 한번 봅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을 물려줘야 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을 물려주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믿음을 물려주기는 물려주는데 거짓된 믿음을 물려준다는 거예요. 자기도 안 믿으면서 믿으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가 신실한 신앙도 아니면서 자식에게 교회 다녀라, 예수 믿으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진짜 믿지도 않으면서 교회는 다녀요. 직분도 있어요. 열심히 해요. 그런데 이게 거짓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거짓된 믿음으로 이 디모데후서 1장 4절 5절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네 눈물을 생각하여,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에요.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이 디모데 속에 말입니다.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네 속에 뭐가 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그래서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같이 일하고 싶은 것이고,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하고 나서 그 뒤에 말씀, 이 믿음은, 이 믿음이라는 게 무슨 믿음이에요? 거짓이 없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외조모와 어머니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니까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은 디모데가 개발한 게 아니에요. 이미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유산으로 받은 겁니다. 유업을 받은 거예요. 그 어머니 유니게 또한 그 친정어머니 로이스로부터 유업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할머니가 준 것을 어머니가 받아가지고 어머니가 내게 물려준 거란 말이에요. 이보다 더 좋은 유산이 어디 있습니까? 유대인들은 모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머니가 누구냐 이게 중요해요. 가정교육 때문에 그런 겁니다. 가정교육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머니가 누구냐가 중요해요. 아버지가 누구냐보다도 어머니가 유대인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유대인들의 세계상의 성공적 이야기들은요, 전부 다 그 시발점은 가정교육에서부터 나옵니다. 가정교육에서부터. 외할머니 속에 있는 거짓이 없는 믿음을 어머니가 받아서 자식에게 물려준 겁니다. 가정교육, 가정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가정은 미래를 이끌어갈 씨의 산실입니다. 씨의 산실이에요. 그리고 교육의 현장인 것입니다. 훈련장이 훈련장, 가정은 훈련장이에요. 뭐 특별히 오늘 또 무슨 훈련을 좀 받자 해서 되는 게 아니야. 그냥 삶 자체가, 일상적인 삶 자체가 훈련의 장인 것입니다. 훈련의 장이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성경에 보면 아주 유력한 가정이 있었는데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던 사사시대 말기에 실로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했던 엘리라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엘리라는 제사장은 어린 아기 사무엘을 한나가 낳아가지고 와서 실로에 하나님께 서원제를 드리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드렸을 때에 그 어린아이 사무엘을 받아가지고 사무엘을 아주 출중한 선지자로 잘 가르쳤습니다. 사무엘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셨겠지만은 어쨌든 사무엘을 교육하고 가르치는 데는 엘리가 성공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자기 자식을 못 가르쳤어요. 자기 자식을 못 가르친 거예요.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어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 이 엘리는 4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또 제사장으로서 그렇게 군림을 하며 이스라엘 인도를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의 자녀로서 이어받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성전 일을 보는데 성경은 이렇게 고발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죠. 사무엘상 2장 12절 말씀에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엘리의 아들들은 뭔지 알아? 불량한 놈이라 말이요. 여기 놈자자를 썼어요. 불량한 놈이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어쩌더라? 알지 못하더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제사를 무시합니다. 자기 사환들을 시켜가지고 이 두 아들놈들이 사환들을 시켜가지고 깔꾸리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이제 백성들이 오잖아요. 실로 성전에 와서 이제 고기를 삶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러면은 그걸 깔꾸리를 찍어가지고 고기가 걸려들면 그놈을 가져다가 그놈 가지고 오라고 사환들에게 시킨 겁니다. 이게 이제 좀 더 발전돼 가니까 악행이 더 발전돼 가니까 <clears throat> 활성화되다 보니까 삶지 말고 먼저 갖다 바쳐라고 그래요. 네? 삶지 말고 바쳐라. 그게 지금 사무엘상 2장 13절부터 쭉 나옵니다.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삶아가지고 어쨌든 기름을 태우고 드리겠습니다 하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가져라. 그렇지 않으면 좋지 못할 줄 알아. 그래서 성경이 여기 17절 말씀에 뭐라고 고발하는지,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가져다가 먼저 착복하고 꺼내가고 별짓을 다 했던 것들이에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심히 큰 죄인이었더라. 왜 이 두 자식들이 그렇게 좋은 환경 속에 있으면서 이 자식 녀석들이 이 지경이 됐느냐? 엘리가 자식을 사랑했어요. 엘리가 자식을 방치한 게 아닙니다. 버려버린 게 아닙니다. 사랑했어요. 자식 사랑 누구나 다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자식 사랑 잘합니까 다들? 자식 사랑. 그런데 어떻게 사랑했느냐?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했더라. 욕을 고발한 거예요. 하나님보다 누구를 더 사랑해? 자식을 더 사랑했다. 사무엘상 2장 29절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오잖아요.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기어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엘리 제사장이, 그 신분이 제사장이잖아요. 네? 제사장이잖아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백성들에게 이걸 가르쳐야 될 그런 제사의 직무를, 제사를 드리는 그 직무를 가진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보다도 자식들을 더 사랑합니다. 그렇게 키웠어요. 그게 잘 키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키우는 게 잘 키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29절 읽었습니다. 30절부터 쭉 진행되는 이야기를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다 오래 못 산다는 거죠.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베푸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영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너의 사람이 <clears throat> 네 눈을 쇠잔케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 생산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들의 당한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세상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포를 해버린 겁니다. 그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했다면 얼마나 자식을 사랑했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의 직무를 가진 자가 그 하나님보다도 자식을 더 사랑했다면 자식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대단했겠냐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선고를 받는 것은 그런 거예요. 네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한날에 죽으리라. 응? 무서운 형벌을 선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계속 밀리는 겁니다. 계속 밀려요. 블레셋에게 밀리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의 죽음 이야기가 이제 사무엘상 4장에서 등장을 합니다. 4장 그 끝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전쟁터에서 쫓아왔어요. 지금 전쟁터에서 엘리에게, 엘리는 나이가 많아요. 지금 나이가 많아서 기력이 상실된 상태에서 있는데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 엄청 죽었습니다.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언약궤까지 빼앗겨버렸어요. 지금 이 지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엘리 제사장에게 지금 전하고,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자빠져. 하나님의 궤를 말하니까 놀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뺏겼다는데 제사장으로서 지금 이런 낭패가 어디 있습니까? 뺏겼다니까요. 깜짝 놀래가지고 의자에서 자빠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 많고 비둔한 연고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40년이었더라. 40년 동안 이스라엘 사사로서 군림을 했어. 그런데 전장터에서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동시에 죽어버리고 그 비보를 접하면서 의자에서 넘어져가지고 자기도 목이 부러져서 죽어버리는 이 지경이 되어버린 겁니다. 어디서 온 이야기입니까? 부모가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를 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에 앞서 먼저 부모가 자식에게 어떻게 잘 가르쳤느냐가 더 먼저 중요한 거예요. 그게 선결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 그걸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효도 받을 생각만 하지 마세요. 내가 자식에게 자식을 잘 가르칠 생각을 하시란 말이에요. 내 자식 효도한다 하는 것은 다 제 얼굴에 침 뱉는 것입니다. 누가 낳았는데 내가 낳고, 누가 가르쳤는데 내가 가르쳤고, 어떤 가정에서 내 가정에서. 그러니까 왕대밭에 왕대 난다는 거예요. 왕대가 아니라 신호대라는 것은 내가 누구라는 거예요. 내가 신호대라는 얘기예요. 죄송합니다만은, 오늘 어버이 주를 지키면서 죄송합니다만은 효도받기 위해서 노년의 노후의 공경, 자식들의 공경 속에서 편안한 생애를 사시기 위해서는 더더구나 우리가 자식들을 잘 가르쳐야 될 것을, 예? 확실히 우리가 깨우쳐야 될 줄을 믿습니다. 진실한 신앙을 물려줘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르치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가르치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르쳐야 됩니다. 내가 거짓되면서 자식들에게 무엇을 바라느냐 이 말이에요. 청년의 학생의 주일학교 아이들을 보내라, 아이들을 교회에 보내라 하는데 자기는 나와서 교회에서 나와서 충성을 하고 봉사로 구역장을 하고 교구장을 하고 뭘 이렇게 충성을 하고 그렇게 전도를 하면서 뛰면서 자기 자식들은 가서 아르바이트 하라고 어디 가서 돈 벌으라고 주일날이면 안 데려오나 말이 됩니까? 고등학교 3학년 공부를 하는 학생들도 와서 예배는 드리고 가서 예배는 드리고 가서 공부를 하도록 그렇게 가르치셔요. 진실된 믿음을 가르치란 말이에요. 내가 거짓된데 자식들이 보고 뭘 배우고 있냐. 진실된 믿음을 가르쳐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언약의 청결한 양심을 갖고 진실된 믿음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는 언약의 말씀, 성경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르치자는 거예요. 믿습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언약의 말씀, 성경을 가르치자. 하나님을 가르치자. 할렐루야! 우리 인생이 나아가야 할 그 길을 제시하는 게 바로 성경이요. 그게 예언의 말씀이에요. 예언이라는 건 뭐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나 앞으로 이루어질 거, 분명히 이루어질 진리라는 겁니다. 그것을 미리 앞서 우리가 가르침을 받는다는 거예요. 세상을 우리가 교회를 떠나서도 세상을 바르게 살고 올바르게 사는 것, 그것도 성경 속에 있는 거예요. 성경 속에 있는 거예요. 성경이 어디 가서 살인하라고 가르쳐요? 어디 도적질하라고 가르칩니까? 간음하라고 가르칩니까? 성경이 바로 그런 것들을 다 제외하며 바르게 살라고 가르치는 게 성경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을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디모데는 이 디모데 후서 3장 15절부터 소개된 말씀을 보면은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언제부터 알았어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 뒤에 말씀을 보시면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예? 성경은 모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바르게 살게 해주는 그런 교양의 말씀이 바로 성경 말씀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부지런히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가르치고. 신명기 6장 6절로 7절 말씀을 보시면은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강론하고 그렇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자식들에게 그렇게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가르치면 3살 버릇이 예손까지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려서부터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쳐 놓으면 아이들이 자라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효도하는 자들이 될 것이고 또 그들이 또 효도받는 그런 효자 가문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잠언서 22장 말씀입니다. 6절입니다. 잠언서 22장 6절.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가르치셔서 정말 바른 것을 자식들에게 물질을 유산으로 주는 것보다 더 소중한 청결한 양심을 물려주시고 거짓이 없는 믿음을 물려주시고 하나님을 물려주시길 바랍니다.